자, 上课。 <laughs> 雪下的可大了，
아, 예.
外边雪下的可大了。您开车来的吗？
开车, 매일开车.
嗯，那还好，我开车来的。큰일 나다. <laughs> 完了，完了。
눈이 높다가 어떻게 어떻게 표현합니까?
네?
눈이 높다. 그 사람은 눈이 높다.
눈이 높다?
눈높이가 높다. 어.
어떻게?
눈높이가.
똑같아요. 眼. 원래는 眼光高예요.
眼高,
네. 眼光이에요.
眼光,
眼光高。
네, 眼光高.
눈이 높다.
눈이 높다. 유부가 많다는 뜻이죠. 예, 유부가 많다는 뜻이죠.
어,
특히 소개팅이나 선 볼 때, 어, 돈도 없는데, 어, 잘 못생긴데, 어, 키도 작은데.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눈이 높다.
眼光
예, 眼光高. 음.
光光光什么意思？
눈빛, 眼光, 네, 眼, 여기서 眼光高, 네.
눈빛.
그냥 眼高도 돼요, 사실은. 그냥 眼高도 돼요. 네.
눈이 높다.
네, 眼高.
저 봤다.
아, 여긴 높다는 안 되죠. 눈이 많다 표현해야죠. 눈이 크다?
아니, 아니, 눈이 높다, 높다.
아니,
높다?
眼花了，雪花，
아, 이게 녹아내린다 뜻이에요?
높다.
아, 그거 물어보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 사람이 달라요?
아, 다 다른 질문이셨어요? 아, 왜 어떻게 해야죠? 내리면서 녹는다. 내리면서.
雪下黑了，花了，雪
뭐뭐 하면서 뭐뭐 한다. 아, 그 제일 쉬운 건데.
一
一边一边잖아요. 一边一边. 네. 그러면 一边下一边化 녹다 화. 네. 一边下一边化. 근데 이게 얘기하다가 이제 이는 안 쓰게 돼요. 边下边化. 네, 边下边化 이렇게 됐어요. 边下边化.外面的雪边下边化. 네, 边下边化.
오자마자 눈이 눈 온다.
음. 네. 음.
다른 표현 없나요?
어떻게 표현하시고 싶은가요?
띄우로 뭐 내리자마자 띄우에서 내리는 건 없는 거예요?
依旧 쓸 수가 있어요. 一下就化了. 그러면 그럴 때는 뭐냐면 눈 멈추자마자 바로 녹아요. 근데 이런 상황 이게 내리는 거랑 녹는 거랑 동시에 진행하잖아요. 그러면 一边一边 밖에는 안 돼요. 네.
자, 다음에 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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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마침 이 단어 나오네요. 근데 여기서는 몇 대 몇이다 한자어 대 되시고 中国队, 어?
음.
아, 中国队和韩国队 경기한다. 그러면은 점수 나오잖아요.
음.
二对一, 아니, 아, 二比一 이렇게 돼요. 二比一, 뭐 이比零 이게 점수 얘기할 때요. 네. 이 비는 단수나 이게 점수 얘기할 때 중간에 대요, 대. 네. 이게 점점 말하는 거예요. 이 점점 일, 그렇죠. 그거 얘기할 때. 근데 B 보면 여러분 동시에 생각이 되는 게 비교문이죠.
음. 비교문.
비교문이죠. 이렇게 하는 김에 비교 얘기할게요. 계속, 계속 얘기해도 헷갈리시니까 계속 할게요. 일단 비교문 한국어하고 중국어 마찬가지로 대표적인 단어 하나 있어야 돼요. B. 한국어는 보다. 한국어는 보다. A보다 B가 뭐뭐다. 그 표현이죠.
A보다 B가 뭐뭐야.
예, A보다 B가 여기 형용사 나오죠. 네, A보다 B가 뭐뭐다. 그러면 여기에서 A 더 이 형용사예요? B가 이 형용사예요? <laughs> A 더 뛰어나요? 정, 정도 더 심해요? B가 더 심해요?
A.
<laughs> 어떻게 한국어, 이게 한국어인데? A 더 심해요? B 더 심해요? B가 더 심해요. 그렇죠? 예. 예를, 예를 들어, 저보다 신랑이 나이가 어려요. 저보다 신랑이 나이가 어려요. 그러면 누가 더 어려요? 신랑이. 뒤에 나오는 거. 뒤에 나오는 게 정도 더 심해요. 이 형용사의 정도 더 심해요. 네. 근데, 네?
우리말은 그렇고, 우리말은 그렇고,
예, 그렇죠. 근데 중국어 얘기할 때는 딱 반대죠.
반대.
A, B, B. 형용사 얘기할 때는 A 더 심해요. A 더 심해요. 그러면 방금 그 예문, 저보다,
워,
예, 신랑이 어려요. 신랑이 어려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 얘기할 때 어려요 똑같이 나이가 어리다 小예요. 그럼 일단 누가 더 어려요? 신랑이. 그러면
A가 신랑,
我丈夫 A가 나와야 돼요. 丈夫는 A로 써야 돼요. 음. 丈夫는 A 써야 돼요. 丈夫比我小 이렇게 돼요. 그러면 한국어하고 중국어의 순서는 딱 반대예요. 딱 반대예요. 이거 정확히 아셔야 돼요, 일단. 네. 丈夫比我小 그러면 무조건 앞에 나오는 게 뒤에 이 형용사의 정도 더 심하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앞에 나오는 게 더 심하다. 음. 丈夫比我小 그러면 丈夫小. 네, 丈夫比我小,丈夫가 어리다예요. 丈夫小. 음.
가오,
네. 네. 그러면 女儿比我高.
딸이 크다.
네, 딸은 나보다 커요. 키가 커요. 그죠? 딸이 나보다 키가 커요. 예, 그죠? 그러면 女儿高예요. 女儿가 딸은 커요. 딸은 커요. 내가 큰 게 아니고 딸은 커요. 이게 바로 비교문의 기본 구성이에요. 기본. A, B, B 그 다음에 형용사. A, B, B 그 다음에 형용사. 네. 女儿比我高. 네. 她比我工资高.她比我工资高.
그는 나보다 월급이 많다.
예, 그는 나보다 월급이 많아요. 그러면 여기서 중국어에서 월급이 많다는 표현인데 중국어에서는 高예요. 월급이 높다 표현이에요. 예, 工资 월급. 예, 工资. 여기서 이렇게 써도 되고, 음, 사실은 他的工资比我的工资高 원래 이렇게 써야 돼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되게 복잡해요. 언어는 진행하는 게 발전하는 게 좀 쉬워져야 돼요. 그래서는 쓰다가 이 工资 맨 뒤로 옮겨도 된다 식으로 예, 변했어요. 他比我工资高,他比我工资高. 이게 기본적인 구성이고, 그리고 일단 丈夫比我小 얘기할 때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몇 살 정도 차이가 났나요? 이렇게까지 궁금해져요. 이런 문제 생겨요. 이게 숫자 들어가려고 하면 정확한 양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요? 형용사 뒤에 이 수량 추가하면 돼요. 네, 형용사 뒤에 수량 추가하면 돼요. 丈夫比我小 그러면 두 살,
아니,
二岁요? 两岁. 나이 표현할 때, 네, 两.
네, 丈夫比我小两岁，比我小两岁. 이게 정확한 양 표현할 때 또는 女儿比我高 그러면 얼마나 커요? 오 센티미터. 比我高오 센티미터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예, 오 센티미터. 이게 정확한 양 표현하는 그냥 큰 게 아니고 얼마나 크냐 이게 숫자 나올 수 있어요. 他比我工资高，他比我工资高一百万. 진짜 차이 많이 나네요. 어, 他比我工资高一百万 그러면은 예, 돈에 대한 예. 그리고 연봉 얘기할 수도 있어요. <laughs> 연봉 얘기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냥 여기 뒤에 수량 나올 수가 있어요. 정확히 표현하려고 할 때. 근데 정확히 표현할 수가 없어요. 신랑하고 신랑 比我小 이런 경우 거의 없지만 많이 차이가 나요. 그냥 어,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많이 어려요. 그럼 이럴 때는 훨씬 더 어리다. 많이 어리다. 그러면 형용사 뒤에 정도 표현 나와요. 小多了. 네, 比我小多了. 구체적으로 내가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뭐 훨씬 어리지. 比我小多了. 네, 他比我小多了. 음. 女儿比我高. 그러면은 그냥 조금만 커요. 많이 커는 게 도 아니고 거의 비슷한 정도예요. 어, 영 점 몇 센티미터 차이밖에 안 돼요. 그러면 比我高 조금 一点儿, 네, 比我高一点儿. 이렇게 애매한 표현 나올 때 比我高一点儿. 근데 많이도 아니에요. 只比我高一点儿. 조금만 커요. 나보다. 조금만 커요. 음. 他比我工资 그 이럴 때는 훨씬 더 커요. 그 내 월급이 이미 많은 편인데 이런 상황이죠. 어, 나의 월급이 이미 우리 회사에서 거의 일 등인데 그게 신입사원인데 오자마자 바로 나보다 더 많네? 이런 경우가 있죠. 그러면 他比我工资还高 이렇게 형용사 앞에 붙이는 거예요. 더 표현이에요. 더. 他比我工资还高. 이 还는 내가 이미 맞는 편인데 그가 나보다 더. 그는 나보다 더. 이 표현 표현하려고 할 때.
他比我的工资还高。他比我的工资更高도 돼요. 更, 더욱, 예, 更高. 아, 比我, 나는 이미 많이 많은데 그는 나보다 더욱, 예, 더 많아요. 比我还高,比我更高. 이 还하고 更만 형용사 앞에서 쓰는 거예요. 나머지 표현할 때는 다 형용사 뒤에. 나머지 표현할 때는 형용사 뒤에. 구체적인 수량이나 아니면은 애매한 표현이나 多了一点儿 아니면은 수량 两个,三个,三岁 이렇게 표현할 때 다 뒤에. 음. 이게 바로 비교할 수 있는 상황이죠. 근데 만약에 똑같은 경우는요. 比 없어져죠. 和一样 쓰는 거죠. 예. A 和 B 一样. 그러면 이럴 때는 순서 상관없어요. 예, 순서 상관없어요. 음. 네, 또는 B에 만약에 내가 비교하는 부분도 강조하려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A 和 B 一样漂亮 이렇게 되죠. 이 얼굴 생긴 거 비교하고 싶어요. 근데 비교하다 보니까 둘이 비슷해요. 둘이 똑같아요. 그러면 예, 一样漂亮. 예, A 和 B 一样漂亮. A 和 B 一样 나이 얘기할 때 나이 똑같아요. 물어보니까 둘이 나이 똑같아요. 그렇죠. 이럴 때는 大 써요. A 和 B 一样大. 그러니까 나이 표현할 때는 大는 여기서 나이 많다는 아니고 단순한 나이만 표현하는 거예요. 단순한 나이. 예, 나이 표현하는 거예요. A 和 B 一样大.他和我一样大.他和我一样大. 음. 마찬가지로 A 和 B 一样高 여기는 키 표현하는 거예요. 네, A하고 B는 키가 똑같아요. A하고 B는 키가 똑같아요. A 和 B 一样高. 그러면 이 똑같다는 의미만 표현하는 거예요. 둘이 진짜 큰 게는 아니에요. 둘이 진짜 키가 큰다는 표현은 하나도 없어요. 의미 하나도 없어요. 단순한 크기 똑같다는 뜻이에요. 네, A 和 B 一样高. 네. 다 기록하셨죠? 네. 그리고 마지막 이게 비교문 할 때도 부정 표현이 있어야 되잖아요. 한국어도 마찬가지로 뭐뭐? 예. 그는 나보다 키가 크지는 않다. 이런 표현이 있죠. 그는 나보다 키가 크지는 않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比较。
비,
그는 나보다 키가 크지 않아요. 그럼 이럴 때 누가 더 커요? 내가 더 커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그는 이제 먼저 나왔어요. 부정형 쓰려고 하니까 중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안 타는 거, 결과는 안 타는 거예요. 뭐뭐지 않다. 부정형 나오니까 그러면은 뭐뭐지 않다는 주인공은 먼저 나와요. 타. 네. 그리고 我 음. 뒤에는 크다죠. 형용사 그대로 나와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 방금 不比 쓰라고 해요. 不比. 그러면 不比는 사실은 부정 표현은 아니에요. 比의 부정 표현은 아니에요. 比의 부정 표현 没有예요. 무슨 차이가 있어요? 이게 한국어와 일단 첫 번째 다른 점 뭐예요? 형용사에서는 부정 표현 쓰진 않아요. 형용사에게 부정 표현 쓰진 않아요. 한국어와 달리. 한국어에서는 크지 않다. 형용사 크다에서 부정 표현을 써요. 적용합니다. 중국어에서는 보다 비교문에서 이 비교에서는 부정 표현 써요. 不比 왜 안 되냐면 不比는 일단 얘보다는 못한다. 그리고 같은 경우도 포함돼요. 그러면 무슨 의미예요? 他不比我高,他不比我高 그러면 그는 나보다 키가 작거나 우리 키가 똑같다. 두 가지 경우 포함이 돼요. 不比 있을 때. 不比 있을 때 똑같은 경우 포함이 돼요. 음. 똑같은 경우 포함이 돼요. 근데 没有 쓰면은 절대로 똑같은 경험 없고 그는 나보다 못한다. 예, 그는 나보다 못한다만 돼요. 그래서 比의 부정형은 没有예요. 비교, 비교문의 부정형 没有,没有.
没有，
네, 형용사는 아무 변함없이, 아무 변함없이 그냥 比가 没有로 변화시키면 돼요.
음,
比가 没有로 쓰면 돼요. 比를 没有로 변하면 돼요.
비가 없이 没 有啊，没有我
네, 형용사에서 아무 변화 없이. 그러면 他没有我高. 예, 我的丈夫没有我大。我的丈夫没有我大。女儿没有我高。女儿没有我高。他没有我工资高。他没有我工资高。 그럼 다른 데는 다 똑같이 쓰고 단지 比 한 글자가 没有로 변해서 쓰는 거예요. 네.
没有。
네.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까지, 비교문 여기까지 다 완료했어요. 수업 여기까지 하고 잠깐만 제가 출석 부르고. 아, 이거 삼십 분 차인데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어떻게.